5가지 향으로 표현하는 당신의 매력적인 멀티 페르소나. 퀀텀센트 레이어링 키트 5종으로 언제 어디서나 분위기에 맞는 나를 연출하세요.
가시죠.
퍼펙트.
제가 좀 direction을 좀 드려드려요.
아, 예, 그럼요.
물론이죠. 톤을 살짝만 바꿔드릴게요.
네.
오.
이 퀀텀센트 레이어링 키트 5종. 예? 야,
아니, 잠깐만.
참 지린다. 이야, 이 향수 지린다.
이거 저거 아닙니까? 냄새와의 전쟁 그거 아닙니까?
아, 맞아. 아유, 아니, 제가 지금 만든 캐릭터입니다.
네.
아, 근데 우리 여기서 장르가 빠졌어요. 장르를 넣어야 돼요.
그 멜로입니다.
멜로. 다들 탈 거 하나씩 준비해 주세요. 레디. 액션. 어? 여기 혹시 타래 냄새 안 나요?
저는 그냥 향수만 뿌렸는데?
헤이, 나 리듬을 타지. 어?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난 분위기를 타지.
아니야, 아니야.
나는 스카이 콩콩을 타지.
아니야, 이 냄새가 아니야.
난 여자친구랑 킥보드를 타지.
아니야, 이 냄새가 아니야.
전 커피를 탑니다.
아니야, 이 냄새도 아니야. 퀀텀 센트를 뿌린 당신 때문에 내 마음은 타고 있어요. 됐어요. 여기까지. 완벽해요.
주인공병이 심해.
저를 믿.